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대벽리까지 조금 들어왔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어, 여기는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조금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예, 전원주택 마을이기 때문에 어, 차로 들어오시는 길목도 그렇게 잘 돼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도심지를 벗어나서 예, 조금 이렇게 숲세권이나 아니면 조용한 곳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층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꼭대 옥상은 루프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 영상 보시면은 주차장은 기본 두 대를 놓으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네, 저희 가스통, 이 가스통이 보이시겠지? 예, 가스통이 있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가스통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갖고, 이 도시가스는 아닌데, 어, 벌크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어, 따로 충전하고 그러진 않아요. 예, 도시가스에서 오, 와갖고, 어, 부족한 부분은 자동으로 채워주고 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상하수도, 상하수도는 오폐수 직관으로 돼 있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가 이제 바로 우리 집 앞마당, 예, 바로 집 앞마당을, 예, 이렇게 잔디로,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넓게 빠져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생활하시는데 진짜 아이들 뛰어놀고 하기도 정말 좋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넓게 잔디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이렇게 사이즈 생각보다 넓은 잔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뒤쪽에는 또 수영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뒤쪽 보시면은 네, 이렇게 수영장까지 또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저쪽 수도시설, 어, 물 트셔갖고, 네, 수영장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어디 안 놀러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집에 사시면은, 어, 친구분들이나 여름에 어디 이렇게 안 놀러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수영장이 딸려 있는 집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와, 일단 거실 잔디도 예, 굉장히 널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주차장도 두 대 될 수 있겠지만 뭐 잔디를 밟는다고 <laughs> 하면은 차로도 조금 여유롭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조는 다 정남향 구조로, 예, 햇살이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보시게 되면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 사용했고요. 벽면도 다 어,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전실이 조금, 예, 아쉽긴 합니다. 예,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톤으로 양개형으로 양쪽으로 밀 수 있게끔 양개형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구조가 보시게 되면은, 어, 거실하고 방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에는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보시게 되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어, 보편적으로 아트월을, 어, 이렇게 템파보드 타일을 사용하지 않는데, 예, 보편 막 대리석 사용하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일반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이 반대편도 네, 소파 자리도 보시게 되면은 네, 그냥 편리하게 실크 벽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삼, 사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창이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가 이제 거실로, 어, 입구로 나가실 수도 있고 거실로 나가실 수도 있게끔, 예. 어, 문이 너무 커서 무거워요. 와, 생각보다 문이 생-, 커서 <laughs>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실로도, 예, 정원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 기본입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은 거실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예, 사 미터 오십 정도 나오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자, 주방도 한번 볼게요. 주방 보시게 되면은, 어, 색깔이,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하고 분리 구조입니다. 예, 보시면은 전실 입구로 해서 딱 나눠져 있어요. 거실, 주방이. 그래서 거실에도, 아니, 주방에도, 거실이 아니고 주방이죠. 예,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예, 파스텔 톤으로 조금 블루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가 별도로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환기창까지.
어, 이쪽으로 해서 네, 보시면은 네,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냉장고 자리가 이 층에도 주방이 있긴 한데, 어, 냉장고 자리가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식탁에도, 어, 일 구짜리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요리하시, 뭐 식사하시면서, 어, 찌개도 샤브샤브도 데피면서 먹을 수 있게끔 일 구짜리 인덕션 들어가고요. 주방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 문, 문이 이제 그 뒤쪽, 아까 뒤쪽이에요. 네, 그냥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예, 뒤쪽 주차장이죠. 예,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네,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이 별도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네, 수도 배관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생각보다 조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보일러실하고, 어, 삼연동 중문으로, 어, 중문으로 또 이제 준비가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생각보다, 네, 다용도실 넓게 빠졌고요. 어, 기준층 일 층에는 네, 방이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 한 개로 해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예, 방은 여기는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었는데 방은 강마루 시공해놓고 안쪽에, 예, 부부욕실하고 여기 여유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붙박이보다는, 어, 화장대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양 옆쪽으로 조금 여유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안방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여유 공간들이 생겨요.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어, 열한 자에 열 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다 들어가고요. 예, 보시면은 네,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시스템 다 들어갑니다. 열한 자에 열 자의 안방이 첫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분의 공간, 네, 이런 식으로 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아, 부부욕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방에 네, 욕실입니다. 자, 바닥은 비앙카 타일 사용, 아니 뭐야, <laughs> 테라조 타일 사용했고요. 비앙카가 아닙니다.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이쪽으로 독립적인 공간에 코너 선반까지. 그러니까 이 폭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폭이 생각보다 넓게 잘 빠졌고요. 이렇게 일 층에는 방이 한 개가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이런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어, 일 층에 드레스룸, 아, 드레스룸이 아니고 게스트용, <laughs> 드레스룸 아니죠. 네, 게스트용으로, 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게스트용으로 해가지고 그냥 손만 씻을 수 있을 정도, 대소변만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 층 메인 욕실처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까지 있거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예, 보시게 되면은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샤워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일 층 화장실은 게스트 화장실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그래서 지금 이게 일 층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일 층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항상 계단, 어, 이 층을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이런 식으로 꼭 창고가 있어요. 예, 이렇게 안 보이는 거 세탁기, 아, 세탁기는 못 넣죠. 네, 청소기하고, 어, 이렇게 선풍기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여기 보시면은 계단 위에도 환기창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와, 편백나무로 사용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 계단 폭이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올라가요. 경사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요. 조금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가는 느낌이긴 하지만 이 계단 폭도 생각보다 넓어서 좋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일단 거실과 네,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 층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생활을 분리할 수가 있어요. 밑에 층은 뭐 어르신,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위에 층은 자녀분들, 이렇게 생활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이 층에도 이렇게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티비 이쪽으로 놓으실 수 있고, 아니면은 이쪽으로 다 하실, 어, 티비는 이쪽으로 놓으셔야 되겠네요. 예, 티비 놓으실 수 있고, 예, 이쪽으로 소파 간단하게 한 이, 삼 인용 소파만 놓으셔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도 조금 아쉽지만, 예, 냉장고 자리가 한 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멀바우 상판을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인덕션의 후드까지 요리하실 수 있게끔 싱크볼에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그래서 일 층, 이 층 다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세탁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다용도실까지 넓게 이 층 보일러실, 예, 세탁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이 층 구조입니다. 그리고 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 층 방을 한번 볼게요. 먼저 이쪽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쪽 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자녀분들이나 뭐 다 큰 자녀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사이즈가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길쭉하게 직사각형으로 빠져 있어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예, 이천오백에 삼천이백. 예, 거의 열 자에, 열, 열한 자에 여덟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정도 사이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네, 이 방에는 네, 테라스를 나갈 수 있게끔. 자, 테라스가 이 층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큰 테라스는 아닙니다. 간단하게 리프레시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여기다 테이블 하나 놓으시고 그냥 편하게 차 한 잔 드실 정도. 네, 이 풍경을 보십시오. 와, 어, 눈이 너무 부시네요. 예. 근처에 다 전원주택 마을이기 때문에 예, 풍경도 생각보다 좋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멀리 보신다고 하시면은 생각보다 좋은 구조로 예, 시원하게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층 테라스고요. 이게 이 층 테라스는 이 두 번째 방에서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아, 이 두 번째 방이 조금 아쉬운 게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이 세 번째 방에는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예. 이 세 번째 방에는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냥 무난한 사이즈라고 해야 될까요? 자녀분들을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음, 사이즈가 아홉 자밖에 되지 않네요. 예, 근데 아홉 자여도요 괜찮아요. 예, 저도 아홉 자 정도 되는 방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예, 아홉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세 번째 방 에어컨이 있어서 좋네요. 예, 에어컨이. 그리고 어, 이 이 층에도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안쪽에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네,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자, 이게 이 층이고, 그리고 주방 옆쪽에도 살짝 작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예, 여유를 만끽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 진짜 여름에 폴딩 도어 다 제끼시면은 와, 개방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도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바로 앞에 잔디도 보실 수 있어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편하게끔 이 층, 이게 이 층 구조입니다. 네, 이 층은 이런 식으로 방 두 개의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동일하게 삼 층에도 올라갈 때 창문, 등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 어, 이 계단이 정말 잘 만들었네요. 정말 올라가는 게 편해요. 이 폭이 커요. 자, 삼 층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했네요. 신기하게. 자, 삼 층에는 방이, 네, 여기 이쪽에 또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에 테라스가 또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쪽 방부터 한번, 아, 여기 거실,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층의 거실입니다. 어, 삼 층 거실 나쁘지 않아요. 네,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 거실도. 거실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와, 시스템 에어컨이 몇 대가 시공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굉장히 넓게 삼 층에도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 네 번째 방, 네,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그냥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가 아치형으로 굉장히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어갖고, 어, 보시게 되면은 그냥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사이즈, 어, 여기 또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 정도 방 사이즈면은 사이즈 나쁘지 않고, 그러네요. 열 자 정도 나옵니다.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드레스룸 공간까지. 그리고 여기도 이 안방에 이렇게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 주방 옆에 발코니처럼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일러실이 있네요. 네, 발코니에 네, 이렇게 네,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딩 도어를 여름에 여시면은 정말 경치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이 경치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뭐 사실상 근처에 뭐 전원주택 집하고 공장밖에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 인프라는 포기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전원주택 들어오시는 거는 인프라는 포기 생각하셔야 돼요. 다 차로 이동하셔야 돼요. 들어오는 입구조차도, 어, 저도 들어오는데 힘들어요. 운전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아니죠. 그 삼 층의 두 번째 방이긴 한데 마지막 총 다섯 번째 방입니다. 예, 방이 다섯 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총 방 다섯 개. 아, 이 방에도 에어컨이 없네요. 에어컨이 있는 방이 있고 또 에어컨이 없는 방이 있네요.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어, 여기도 열한 자, 열 자 정도 나오는 넓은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테라스. 자, 이쪽으로 테라스 나가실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쪽 문을 통해서 테라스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테라스가 그렇게 여기도 큰 편은 아니에요. 간단하게 차 한 잔 먹으실 수 있을 정도? 예. 아니면은 생활하시다가 답답하실 때 리프레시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테이블 놓으시고, 와, 정말 이 경치 보시면서 풍경 보시면서 진짜 차 한 잔 드시면은 와, 여유로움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도 각 층마다 이렇게 조그맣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두 개에, 삼 층에도 방 두 개에 어, 메인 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아, 층마다 욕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예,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정면 쪽으로. 그리고 유리 선반, 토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냥 여느 메인 욕실처럼, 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층마다 메인 욕실급, 어, 메인 욕실이 어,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방 다섯 개에 어, 화장실만 네 개입니다. 예, 방 다섯 개에 화장실 네 개고 층마다 테라스가 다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옥상, 예, 옥상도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루프탑입니다. 옥상은. 옥상은 이렇게 올라가서, 예, 문으로 루프탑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루-, 옥상 올라오게 되면, 아, 조그마네 라고 생각하는데 딱 돌아 도시면요, 와, 생각보다 큰 사이즈의 옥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옥상 사이즈, 네, 보시면은 크게 사용하실 수 있고, 옥상에서도 사실상 저 일 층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일 층 정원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옥상에서 뭐 가든처럼 뭐 식사하시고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일 층 정원조차도 잘 돼 있어서 옥상이 아쉬움이 조금 남는 그런 현장이에요. 그래서 옥상도 생각보다, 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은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예, 도심에 지치신 분들, 비용은 당연히 비싸요. 예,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가격도 생각보다 많이 비쌉니다. 아무리 외곽으로 빠졌다고 해도 가격 무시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예, 도심지를 떠나서, 어, 이렇게 평온하고 조용하고 숲세권 현장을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아, 오늘 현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